가정의학과는 사실 전반적으로 다 해도 되는 겁니까? 정확하게 가정의학과는 뭔지 좀.
저희 교수님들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저희 가정의학과는 치료적인 목적으로 병원들을 많이 가시잖아요. 근데 저희는 미리 좀 예방을 하기 위해서 전반적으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보는 것을 좀 중요시합니다. 네, 그런 것에서 좀 매력을 느꼈고 또 이제 여기 산부인과 선생님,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도 계시지만 약간 스페셜리스트적인 면모가 강한데 저희 과는 약간 generalist적인 그런 면모들도 저랑 참 맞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원하게 됐고요. 그리고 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 분야에 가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또 비만과 다이어트에 굉장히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쪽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하고 싶어서 가정의학과에 오게 됐습니다.
근데 이분이 또 엄청난 몸짱으로 유명하거든요.
진짜?
저희가 사진을 준비했습니다.
와.
대해몸 아니야? 대해몸?
너무 멋있다.
배우 같아요.
아, 근데 이런 거 멋있다. 이런 게 멋있네.
근데
지금 몸이에요?
몇 년 전?
한 일주일 전.
일주일 전이요?
일주일 전.
그러니까 저러려면 계속 식단이랑 이런 걸 지금 계속 뭐 하고 있다는 거죠?
몸을 유지한 지가 10년 정도 되는데요. 그냥 항상 조금 체지방률을 보통 5에서 7% 정도 계속 유지하고
아까 몇 퍼센트라고 했죠?
5에서 7이요?
있습니다. 네.
대몸이네요.
그래서 지금은 노하우가 생겨가지고요.
진짜.
뭐 그때그때 조금 관리를 하는 편인데 엄격하게 할 때는 이제 대회 할 때처럼 이렇게 많이들 하죠.
근데 나는 저거 반대야. 왜냐면 저런 사람들 좀 많이 봤거든요. 예민해지더라고.
그런 거고요.
살 빼라고 했잖아! 나도 하는데 왜 너는 못해?
그래, 그게 제일 무섭다.
맞아, 맞아. 나도 하는데.
그래, 나도 하는데 이 말 제일 무서워.
아니 뭐 꼭 그렇지는 않고 아무래도 처음에 운동했던 계기도 약간 제가 몸을 유지하고 건강한 모습을 유지하면 좀 더 설득력이 있지 않을까라는 의도가 크긴 했는데요. 근데 지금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을 여러 가지를 제 경험과 여러 가지 공부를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에 만족감을 느끼는 거지 강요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
근데 우리 연예인들도 뭐 복근 화보 많이 찍지만 저 정도 복근 만드시려면은 거의 의사 생활을 이거 뭐 정말 운동만 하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나머지 시간은 다 운동해야죠.
네, 아무래도 좀 그쪽에 무게가 좀 많이 쏠려 있는 편입니다. 나머지 생활에 대해서.